가자. Yes. 너 할 수 있어. 너 잘하잖아. 방마이를 가져와서 얘를 죽여요. 그 다음에 멈춰.
멈춰!
쏘지마! 다음. 어, 왜 깨지네? 어, 왜 깨져? 도끼로? 이거 왜 지금 알았지? 그래서 쟤 죽였어? 아셨어요? 진짜로? 음, 나 몰랐구나? 천재들이야 정말. 메리야 몰랐또. 그래 또. 아이구야. 이거는 활만 있으면 깰 수 있죠? 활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네. 슛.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볼은 나의 친구. 축구왕 슛돌이 아세요? 저만 아는 거예요 또? 진짜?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려가. 어, 웬일이냐? 이걸 웬일이야? 그렇게 또 안 죽으시고. 알죠 알죠 알죠? 다행이다. 다음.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제발 한 개, 제발 한 개, 한 개까진 괜찮아. 한 개까진 괜찮아.
어림도 없다.
아! 네가 제일 나쁜 놈이야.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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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무조건 그냥 여기 있는 한 방이야. 한 번에 끝낸다고 생각해야 돼. 지금까지 너 잘해왔잖아. 지금까지 다 했잖아.
어림도 없다. 암! 암!
어. 포기하지 마. <laughs> 괜찮아요. 한 번 더 하고, 그래도 안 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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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까지 하고. 벌써 내일이구나. 오늘은 어제 누군가 그토록 살고 싶었던 내일이에요. 어딜 쏘시는 거죠?
죽을라고 진짜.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이렇게 내 등 뒤에 나를 응원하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 응? 근데 포기할 거야? 여기는 활로 끝낼 수 있어. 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가시고요. 저분 왜 내려가시는 거예요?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좋은 꿈 꾸시고요. 됐어, 날 수 있어. 아씨. 까불 사람 있어? 까불 거야? 나한테 까불 거야? 하. 좋은 위치를 찾고 싶은데 패링하기 좋을 위치. 아!
내가 없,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패링 화이팅! 아, 내가 무슨 생각을 하지? 아. 패링 화이팅! 패링 테스트 성공! 우! 드디어 패링을 마스터 해버렸어요. 이게 마스터 모드지. 이거, 이거, 이거. 앉아. 꿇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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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채팅도 조용히 좀 쳐주세요, 제발. 소곤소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거 횃불 중요해, 횃불 중요해. 사과 중요해, 사과 중요해. 버섯 중요해, 버섯 중요해. 그리고 상자 중요해. 기사 이거. 이게 방패였는데? 이상한 거?
Nope.
이거 방패였는데?
Nope.
그래. 어, 아니네. <laughs> 뭐지? <laughs> 맞는 게 하나도 없네? <laughs> 맞는 게 하나도 없어. 긴장해.
어두울 거야 많이. 나 밤눈 어두운데? 일단은 제일 무서운 저 녀석 죽였죠? 셋! 됐어. 다음. 끝이에요? 끝! 주는 판이네 그냥. 뭐가 없어. 주는 판이야. 뭐 이런 걸 긴장을 해. 누구야? 긴장하는 거. 다음. 여긴 살짝 위험해. 횃불 가져와서 파이어. 파이어. 불 질러. 불 질러. 왜? 밝아지니까. 천천히 다가와서 암살자처럼. 이젠 진짜 암살자야. 침착한 암살자. 아, 여기 드디어 깼네. 이쪽에는 상자가 없나? 없는 것이야? 없어 없어 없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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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출발! 처음 가는 층이야 드디어. 역시나 어두워. 일단 엎드려. 납작 엎드려. 점프하는 wizard 있고요. 그리고 애들 춤추고 다니고. 나이트니? 정말 나이트야? 엎드려 엎드려. 천천히 가서 저 연회를 방해하는 거야. 와우! 화끈해. 화끈해. 들어와. 내가 어딘지 모르나? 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유, 똑똑해, 똑똑해. 그래, 똑똑해. 알겠어, 인정해줄게. 다음. 됐어. 다음. 다음. 보이지 않지만 머리는 어딘지 알겠어. 멈춰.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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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됐어. 잘했어, 잘했어. 최고야, 최고야. 잘했어. 최고야. 다음. 이 거친 숨소리 뭐야? 가디언이구나. 가디언이구나. 아, 가디언이구나. 가디언이구나. 뭘 봐요? 어딜 보시는 거죠? 어딜 보시는 거예요? 왜 그러는데? 끝났죠? <laughs> 끝났죠? <laughs> 패링 테스트 성공!
<laughs> 또 어두워? 그래, 어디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뭐야 저거. 굉장히 불길한 게 숨쉬거든요? 불길한 숨소리가. 그래도 지형지물이 있으니까 좀 편하지 않을까요? 히녹스 맞죠? 히녹스. 할 수 있어. 시련의 히녹스. 왜 이렇게 세? 왜 멈춰가 안 먹혀? 멈춰가 안 먹혀요. 됐어, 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망가 다시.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알아야 내가 뭘 하지. 여기는 어디인가? 난 누구인가? 튀어. 됐어. 뛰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됐어. 뛰어. 아, 아, 하. 십 층 클리어. 가죠. 아, 이대로 깼으면 좋겠다 그냥. 아, 나이스 나이스. 십 층, 십일 층. 그냥 주는 판이네. 숲의 살인자의 검. 이거는 상인이 하일리아우. 이거는 숲의 산자의 창. 와우, 좋은 거 많이 준다. 마지막에 얼마나 센 애가 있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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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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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하, 그래도 이게 어디야. 아, 참.
이제 나무 먹던 시절은 끝인가요?
<laughs> 나무나 먹던 시절. <laughs> 그 수치스러운 시절 이제 갔어요. 그 힘들던, 괴롭던 그런 시절 갔어요. 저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아우, 아이구야. 어머. 해보자 이거야? 야, 해보자 이거야? 눈 떠. 해보자고? 뭐 한번 해보자고? 한 번 더? 한 번 더? 뭐, 한 번 더? 너도? 까불지 마.
쉽네. 진짜 쉽네. 초급이 제일 어렵네. 어머, 저것 봐라. 저놈 봐라. 해보자 이거지? 어머, 해보자 이거지? 가디언 랜스? 이것들 봐라. 야, 일로와봐, 일로와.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뭐? 뭐, 뭐, 뭐. 창으로 찌르면 뭐 어쩔 건데? 창으로 찌르면 어쩔 건데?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버려, 이런 거 이제. 또 남았어? 그러면은 주워 다시. 주워. 들어와. 또 어디? 또 어디? 여기 있다. 어머? 잘못 맞춰버린 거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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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음. 목숨도 두 개고 피도 이렇게 많고 이건 바로 깨라는 거지 뭐. 피해! 뒤에, 뒤에, 뒤에. 잠깐만, 뒤에, 뒤에. 하나 더 있어. 됐어. 아, 얘도, 얘도 그거네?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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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만, 얘 있잖아. 물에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지 않아요? 내가 물에 있으면 어떻게 할 건데 뭐. 아, 쏠 수 있구나, 쏠 수 있구나. 쏠 수 있구나. 좀 친해. 잘하는 친구네. <laughs> 다음. 어! 이것 봐라. 야, 자신 있냐? 치워. 치우라고, 치우라고. 방패 안 치워? 치워. <laughs> 그래, 줄 건 줘. 맞아줄 건 줘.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래. 다음. 약한 애 없어? 없지? 어! 아, 도는구나. 다 하는구나. 그래, 할 만큼 다 해라. 하고 싶은 거 어디 다 해봐. 해봐, 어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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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끝났어, 끝났어. 이미 끝났어. 끝난 게임이야. 뭐, 쏘게, 쏘게? 안 돼, 안 돼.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세요. 전 평범한 과학자라고요. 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십육 층. 아, 양머리가 아니네. 상급이네. 어이구야. 난리 났네. 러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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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기둥 뒤로, 기둥 뒤로. 기둥 뒤에 공간이 있어요. 기둥 뒤에 공간이 있어요. 피해. 할 수 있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쟤 어차피 가까이 있어, 가까이 있어. 어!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건 아니지. 야, 야. 기둥을 피해서 오면 어떡하냐. 아무것도 못하네? 러쉬. 하나, 둘, 셋. 지금까지 한 거 다 쏟아부어. 올라와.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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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온다 이거지? 한 번 더 해. 됐어. 두 대 맞췄어. 한 대 더. 어떤 무게를 꺼냈냐에 따라서 회피를 다르게 해야 됩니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그거 온다, 그거. 못하겠으면 제발, 제발, 제발. 이건 제발. 피해! 잘하자. 피해! 아. 잘하자, 잘하자, 잘하자. 차라리 그냥 때리는 게 낫지 않을까? 됐어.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제발, 제발요. 제발요. 봐주세요. 나 그럼 요정 두 개 다 쓴 거지. 하나 남았네? 다행이다. 다음 뭐야? 뭐가 나올까? 궁금해. 어? 설마? 와. 와. 초급. 중급. 사랑합니다. 와, 이걸 깼어. 와우.